몇 점이야 이거? 음. 한 박자, 두 박자, 세 박자, 장군? 후수 귀마로 응수해볼게요. 귀마 대 귀마장기. 자, 첫 수로 귀마가 나와서 조를 안 열었잖아요. 어, 면상까지 진출. 이러면은 이제 묶였죠. 오히려 이제 졸이 변으로 가면서 이게 형태가 좋지 않아진 거거든요. 특히나 면상은 졸들이 중앙으로 모아져 와야 됩니다. 차 빠르게 뽑아주고 좌진을 공략할 거예요. 진출, 면포. 아, 오늘 장기가 좀 다 이상하다 느낌이. 이렇게 동네 장기를 오늘 많이 만나네요. 귀마가 이탈하면 양득당하죠. 일단 다시 한 칸 빠지시고 양득을 지금 할 수가 없어요. 상의조를 치면 조리상을 잡고 포가 조를 치면 마가 나와서 포를 위협하죠. 포가 돌아오면 귀마가 포를 잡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양득이 안 되고 지금은 그냥 빠르게 삼선과 일선 양포 분할을 할게요. 근데 이제 거의 막판입니다. 막, 막판. 슬그머니 양차합세? 쭉 가면은 하나가 위험하죠. 야, 이 노림수가 대단하네요. 차가 조를 잡으면요, 이 마가 나온다라는 뜻이에요. 마가 나와서 포가 차를 거는데 여기는 면상밭, 여기는 마가 나왔으니까 마밭, 조를 못 잡으니까 결국은 뭐예요? 차가 조를 잡을 수가 없다라는 거죠. 잡을 수 없으면 어떻게 피해주고 전투 올라서서 오선 장악. 이러면 졸이 걸렸으니까 하포를 할 가능성 매우 농후합니다. 상의마를 걸고 상의사를 걸고 에이비 양방 상사대를 하고 갈 거예요. 분명히 뭐 조를 올리는 정도일 텐데 여기서 상사대 할게요. 귀마가 이탈하진 않을 거예요. 이것도 안 됩니다. 이렇게 쓸면요, 상의사를 쳤을 때 사가상을 잡을 수가 없어요. 졸이 죽으니까. 그래서 아마 바로 이렇게 띄워서 합조를 할 가능성이 매우 높죠.
아, 뭐 이렇게 당길 수도 있긴 있죠. 당길 수도 있어요. 상사대 해주고 면포 안착해서 포가조를 치겠다. 포대 마조 교환하겠다. 이런 수. 이건 때립니다. 포대 마조는 교환해야죠. 마가포를 잡으면 차가 말을 잡고 포가 말을 때린다면요. 상이 뛰어들어가면서 장군의 초차가 다이. 그래서 일단 포는 말을 때릴 수가 없다. 그렇죠. 이렇게 응수가 나와줘야 됩니다. 응수를 할 때 나도 살리고. 그러니까 후수가 덤이 앞서는데 이 대국의 주도권을 가지고 간다라는 뜻이에요. 띄워주고 응수 안 나오면 변으로 와서 묶어버립니다. 지금 여기 응수 해줘야 돼요. 상장을 치면 아마 상이 막을 것 같아요. 아, 마걸기. 음, 일리 있죠. 마가 진출한 다음에 상이 병을 치면서 상이차를 걸고 차가 상을 건다라는 뜻. 그렇다면요. 자, 볼까요? 말을 줄 수는 없겠지. 두 칸. 마가 올라서서 한 말을 위협할 수 있죠. 마멱을 막고 차가 만약에 들어서서 상을 위협한다면 그냥 마가 진출. 이게 나중에 결국 마가 상을 지키면서 마가 조를 겨냥하는 그런 기물 연계로 갈 거예요. 응? 뭐야? 이렇게요? 이거 좀 얘기 다르지? 자, 일단 진출합니다. 조를 주세요. 졸이 갈 데가 없으니까. 두 칸. 차가 들어서서 결국 조를 지키거나 조를 민다, 요 정도도 생각할 수 있겠죠. 음, 지키는 수. 여기서 일단 차를 한번 씌워볼까요? 이렇게 씌우면은 상이 아마 병을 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때 포가 궁성으로 안착하면서 마가 조를 거는 거예요. 그리고 병이상을 걸고 있죠. 이런 수술 한번 가볼게요. 그러니까 상대로 하여금 여길 때리세요. 응? 안 때렸어? 아, 수비적으로 빠지면서 결국은 상대도 상위 조를 지켜주는 기물 연계로 갑니다. 자, 그렇다면요. 이제 다음 수로는 이게 병을 당길 수도 있고 귀마가 올라서면서 차를 선수로 걸 수 있거든요. 이렇게 올라서면요. 조를 못 쓸어요. 막아 죽으니까. 그렇다면 올라섰을 때 차가 결국은 피해야 된다는 소리인데 그때 마가 침투하는 수, 이런 것도 생각할 수 있겠죠.
자, 일단은 차기를 먼저 확보하고 장군 부를 수 있으니까 포가 반대로 넘으면은 누르겠습니다. 음, 아이, 잘 두시네. 일단 장군. 포가 넘겠지? 쓸면서 마가조를 걸면은 지금 상맥이 막혔으니까 하포를 해서 아마도 상위조를 지킬 겁니다. 그럴 가능성 매우 농후하죠. 자, 여기서 좀 승부를 봐야겠네요. 두 가지예요. 뭐 천천히 무난하게 가고 싶다면요, 이렇게 들어서서 상맥을 막으면서 마가조를 치겠다라는 수를 노릴 수 있죠. 그게 가장 뭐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예컨대 이렇게 나가는 수도 생각할 수 있어요. 나가서 포가차를 걸면 차가 두 칸 또는 뭐 세 칸을 빠질 텐데 그때 마가 다시 투입을 해서 이렇게 마가 살을 치겠다, 민궁을 만들겠다 이런 것도 생각할 수 있는데 일단 일감적으로는 들어서는 게 가장 무난해 보여요. 졸이 죽어야, 얘가 죽어야 마도 세력이 약하거든요. 가장 무난한 공격법. 이건 뭐 잡아야지. 상위차를 잡으면 마가조를 칠 수 있죠. 상이 빠졌으니까. 다음 수에 마가 상을 때리는 수 있으니까 올라서서 지킬 수밖에 없고 없고. 야, 이거 어떻게 공략해야 돼? 여기요? 여기? 자, 여러분들 어떤 수가 좋아 보이세요? 제가 수읽기 한번 해드릴까? 음, 따라해보세요. 마가 이렇게 올라서는 거야. 실수인 척. 이게 판장기면 실수인 척이 중요한데 올라서면요, 당연히 상대가 이게 말을 안 잡을 수가 없어요. 그렇죠? 그때 상이 이렇게 빠지는 거야. 그러면서 포가차를 걸면요, 이 차가 한 칸은 못 오죠. 그럼 좌변도 못 오죠. 마가 있으니까. 그럼 여기 올 거란 말이야. 여기 여기 이렇게 두 칸 빠질 거란 말이지. 이때 올라간 마가 침투를 하면서 마가차를 걸고 상위차를 걸어요. 그럼 이 차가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갈 데 없지. 그래서 올라섰을 때 차가 말을 잡을 때 상이 빠지면 이 차가 두 칸 피하면은 이 차가 무조건 견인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여기서 상대는 말을 죽여야 돼요. 내려와서. 이렇게 마대를 하는 수순인데 이 마대가 돼도 좋단 말이죠. 마대가 안 하고 차가 피하면 더 좋아. 왜냐면 죽으니까. 아니, 죽진 않지. 이렇게 빠지죠. 이렇게. 죽진 않아요. 근데 이제 들어가면은 이렇게 빠질 때 이 마장을 치면요, 살을 뺄 수밖에 없거든요. 그때 포가 살을 때립니다. 왜냐하면 다음 수에 이 포가 넘어서 마장군에 이 차가 걸리지만 이게 차를 안 잡지. 외통수니까 외통수.
근데 이게 좌변을 가면요. 음, 여기는 아니지. 마 있으니까. 네, 그렇습니다. 아이고. 어? 어? 아, 이런 수가 있었어? 아, 이런 수, 이런 수? 이거는 그냥 이거 잡으면 되지 뭘. 아, 잠깐만. 아, 이렇게 막네? 와, 일리 있네. 아, 물론 지금 아, 이거 못 봤네. 좋아요. 잡겠습니다. 야, 이렇게 막는 수가 있었구나. 장을 치면 살을 뺄 수밖에 없을 때 상이 상타. 아니, 그러면은 손해봤네. 아니, 마주고 <laughs> 상 잡으면 손해잖아. 아, 그러네. 아, 수읽기 미스네요. 결과적으로 수읽기 미스네요. 어, 말을 가두시겠다. 좋아요. 일리가 있죠. 자, 일단 상 빠지고. 왜냐면 여기 들어가면은 포가 죽으니까 일단 상이 나오는 게 좋죠. 잘 두시. 포 한번 걸어주고 포 위로 넘게 만들고 빠지면서 상사들을 할게요. 이 민궁 만들어 놓고 제가 지금 이 병들이 많으니까 야, 민궁이 되기 싫다 이런 뜻이죠. 일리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 이제 그냥 응? 동네 마실 나가듯이 세워라 내워라 그냥 올라가면 돼요. 그렇죠. 살랑살랑 올라가면 됩니다. 마나 안 죽어요. 꼬 응? 중앙을 올려나? 오지 마세요. 중앙에. 상 주세요. 어디로 올려 그래. 중앙 오지 마. 상이 중앙이든 변이든 빨리 나오세요. 꼬. 결국 이 포가 여기는 못 오거든요. 여기는 안 돼요. 마가 빠지면서 마가포를 걸고 마가조를 거니까 여기는 안 된다는 소리예요. 여기는 좌변도 안 되고 이 포가 그, 그렇기 때문에 중앙 이 궁성에 자리 잡기가 어렵다 이겁니다.
십 초 남았습니다.
다음 수는 당겨주고 조를 같이 당길 거예요. 아마도 밀, 밀어장치면 상사대가 되니까 조를 당기죠. 자, 보세요. 뭐야, 그럼 꼬지 꼬. 꼬. 아이고, 여기? 여기 오면 같이나? 살을 주세요.
장군. 그러니까 이거는 해야 돼요, 상사들을. 아이, 잠깐만. 아, 일단 먹고 보자. 일단 벗겨버려. 이 한마가 좀 갇힐 수도 있긴 있는데 일단은 벗겨버려. 예컨대 지금 이렇게 둘 수도 있긴 있거든요. 그런데 음, 좀 아깝죠. 이건 붙여야 돼요. 얘는 몇 점? 몇 점이야 이거? 음. 네? <laughs> 잠이 온다고요? 자, 올라가겠습니다. 이렇게 한 박자, 두 박자, 세 박자, 장군. 근데 일단 가운데 면포 가운데 오지 마봐. 모른 척, 실수인 척. 어, 이 실수인. 어, 안 먹네요. 음, 상장치. 네, 넘어가겠습니다.